안녕하세요, 신작가입니다. 일본은 국제사회에서 악당의 위치에 있다는 느낌이 강합니다. 실제로 일본은 국제사회의 수많은 비난을 받으며 나쁜 나라들과 가까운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최근 일본 정부가 비밀리에 진행한 일이 폭로되면서 또다시 국제사회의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스기야마 코이치 씨 사망에 언론이 봉인된 역사수정주의와 성소수자 차별 긍정적 발언, 아사히는 올림픽 개막식을 꺼내 극찬. 일본의 작곡가 스기야마 코이치의 사망으로 일본의 민낯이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스기야마 코이치는 게임 드래곤 퀘스트 시리즈의 음악을 작곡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와 함께 극우주의자, 차별주의자로도 유명합니다. 스기야마는 동성애 어린이는 자살률이 여섯 배 높다는 발언을 하기도 했고, 일본은 현재 중국과 러시아, 한국에게 주권을 침해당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전쟁을 해도 좋다라는 평화헌법을 부정하는 발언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뉴저지의 유력지인 스타레저에 그래, 우리는 사실들을 기억한다는 제목으로 종군 위안부는 날조다 라는 광고가 실렸는데 이를 지원한 것이 바로 스기야마 코이치였습니다. 그 밖에도 난징 대학살은 없었다 등 수많은 극우적인 발언과 행동을 한 인물입니다. 스기야마의 음악은 도쿄올림픽 개막식에 사용돼 논란이 일기도 했습니다. 이런 스기야마가 구월 삼십일 드디어 사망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일본 언론의 보도입니다. 일본 주요 언론은 스기야마의 사망을 기사화하면서 그의 부정적인 부분에 대한 언급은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일본 국민들도 그의 부정적인 부분을 언급하면 사자에 대한 예의가 아니라며 오히려 그를 공정하게 평가하는 사람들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한편 한국의 게이머들은 더 이상 드래곤 퀘스트에서 그의 음악을 듣지 않아도 된다며 기뻐하고 있습니다. 스기야마 코이치는 아베의 열렬한 지지자이기도 했습니다. 스기야마는 아베 총리를 원하는 자발적인 모임의 발기인으로 아베가 속한 정치단체에 매년 천오백만 원가량의 후원금을 기부해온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이를 두고 스기야마는 아베를 부활시킨 장본인 중 하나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이 만들어낸 일본은 악당들과 한 팀이 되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칠월 천안문 항쟁이 있고 한 달 만에 열린 선진 일곱 개국 정상회의에서 서방 국가들은 모두 중국 정부를 비난하며 강력한 제재를 통해서 중국에 대한 경제 원조와 고위관료 교류 등을 중단할 것을 주장했습니다. 그런데 일본은 중국 정부를 비난하기는커녕 중국에 대한 강력 제재를 반대하고 나섰고 중국을 고립시켜서는 안 된다며 중국 정부를 옹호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중국 공산당 정권에 대한 막대한 경제 지원을 계속하면서 국제 여론 속에서 중국 정부를 옹호하고 또한 중국의 군사력 증강과 중국 내 민주주의 탄압 강화를 도왔습니다.
이런 모습은 현재 미얀마로 향하고 있습니다. 미얀마에서 군부 쿠데타가 있고 난 후 일본 언론은 쿠데타 세력의 인물을 외교장관 등의 호칭으로 부르며 쿠데타 정부를 인정하는 발언을 지속해왔습니다. 그로 인해 미얀마에서는 일본을 강하게 비난하며 일본 언론을 모니터하는 일까지 발생했습니다. 게다가 일본에서 미얀마의 민주주의를 호소하는 시위를 하는 미얀마인들에 대해 일본인들은 왜 일본에서 시위를 하냐, 너희 나라로 돌아가라 라는 발언을 쏟아냈습니다. 기린맥주는 미얀마 군부가 운영하는 기업과 손잡고 사업을 펼치며 쿠데타 군부를 지원해왔습니다. 그리고 일본은 미얀마에 대한 경제 제재나 압력을 행사하는 것에 대해 반대해왔습니다. 이런 일본에 대해 바이든 정권은 더 단호한 조치를 취할 것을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도쿄 비즈니스 투데이는 바이든 정권은 경제 제재나 군사에 대한 압력에 반대하는 일본에 대해 불만의 목소리를 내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심지어 일본은 미얀마 쿠데타 세력을 예전부터 지속적으로 지원해 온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매년 쿠데타 세력을 일본에 초청해 각종 군사훈련을 시키는 등 교류와 지원을 해온 것입니다. 이러한 행위는 일본이 미얀마에 무기를 판매하기 위한 목적이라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지금까지 언급한 일본 정부의 행동이 일본 내 미얀마인들에게까지 전해지며 일본에서는 끊임없이 미얀마인들의 항의 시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일본에서 최근 미얀마 관련 또 하나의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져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가 미얀마 군정 파견 외교관 다섯 명을 승인, 도쿄신문 기사로 일본 정부의 황당한 움직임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미얀마 쿠데타 군정이 파견한 인원 다섯 명의 입국을 일본 정부가 받아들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본 정부가 미얀마 쿠데타 정부 파견 인원에 대해 외교 자격까지 부여한 것이 드러났습니다. 일본 외교부는 이들이 어떤 지위를 가지고 있고 이름이 무엇인지는 철저하게 숨기고 있습니다. 이들은 최초 이월에 일본에 입국한 것으로 알려졌고 팔월 이후 몇 차례에 걸쳐 체류 자격을 얻어 일본 공관에 부임한 것으로 보입니다. 일본 외교부는 미얀마 쿠데타 군정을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고 말하면서 미얀마에서 일본인이 위기에 빠졌을 때 등 필요한 최소한의 상호작용은 확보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반면 미얀마 쿠데타 이후 쿠데타 군정에 항의하며 시민 불복종 운동에 참여한 미얀마 외교관 두 명은 미얀마 쿠데타 군정에 의해 해임당했고 외교 여권도 무효화당했습니다. 이들은 현재 대사관을 나와 지인 등의 집에서 머물고 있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 일본 정부는 이전 민주정권의 외교관은 더 이상 신경 쓰지 않는 것이고 쿠데타 군정이 보내온 새로운 인물들을 인정하고 있다고 봐도 좋을 것입니다.
이 소식은 일본에 체류하고 있는 미얀마인들에게도 전해졌습니다. 구월 말 일본의 외무성 앞에서는 일본 체류 미얀마인들의 항의 시위가 열렸습니다. 이들은 일본 정부는 기대를 배신했다, 절망감을 느낀다 등의 메시지를 내걸고 일본 정부를 강하게 비난했습니다. 일본 내에서도 쿠데타 정권이 보낸 인간을 인정했으니 미얀마인들이 분노하는 것은 당연하다, 일본 정부는 미얀마 국민통합정부를 무시하고 있다 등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놀라운 것은 시위에 참가한 미얀마인의 발언입니다. 기사의 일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중심 멤버 마이초우 씨는 엔유지 사무소가 구미뿐만 아니라 아시아 최초로 한국에 개설된 것을 인용하며 일본은 군정이 이길지도 모른다며 쫄고 있다. 민주파 편에 더 가까이 서달라고 호소한다. 최근 오징어 게임으로 많은 사람들이 국뽕에 차 있습니다. 그런데 진정한 국뽕은 이런 곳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본에 체류 중인 미얀마인들도 한국이 미얀마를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 알고 있고 한국과 일본의 모습을 비교하고 있습니다. 미얀마 민주파 한국의 주재사무소 아시아권에서 처음, 구월 십칠일 아시아에서는 처음으로 한국의 미얀마의 엔유지 사무소가 개설됐습니다. 엔유지, 즉 미얀마 국민통합정부는 이천이십일 년 미얀마 쿠데타 이후 연방의회 대표위원회에서 구성한 미얀마의 임시정부입니다. 엔유지는 현재 미국, 영국, 프랑스, 체코, 호주의 사무소를 개설했고 아시아에는 한국이 유일합니다. 미얀마인들은 미얀마 민주화 운동의 아시아 거점을 한국으로 삼은 것입니다. 한국에서는 시민단체와 종교단체 등의 미얀마 지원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국민들이 미얀마의 민주주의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약자는 철저히 무시하고 힘있는 자에게는 무릎 꿇는 일본의 모습과 약자를 응원하고 도움의 손길을 내밀며 행동하는 한국의 모습은 크게 비교되고 차이가 납니다. 일본에 살고 있는 미얀마인들은 미얀마 쿠데타 세력과 일본 정부 두 개의 악의 세력과 힘겨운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계가 이런 사실을 알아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미얀마의 민주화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